일산은 풍수가 나빠요. 왜? 강물이 직선으로 흘러가 버려. 저 인천으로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풍수 때문에 호수를 만드는 거예요. 알지? 그러니까 일산이 명당이 된 거야. 물이 고여 있어야 되는데 물이 날아가 버리니까 일산 일대는 맨날 망하는 거예요. 옛날에. 부자가 안 돼요. 무슨지 알지? 그러니까 물을 가다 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물이 직선으로 가면 안 돼. 꼬불꼬불 흘러가는 거는 괜찮은데 이게 직선으로 빠져버리면 일산 들판이 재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큰 대형 호수를 만들게 돼. 만들어서 일산 땅을 명당자리를 만든 거야. 풍수가 아무리 하찮은 하룻밤 묵는 곳이라도 아무 여염집에 가서 자빠져 자는 사람은 집안이 망하는 거예요. 술집에 가서 자빠져 자고 어디 안 좋은 데 가서 자빠져 자면 그 잠자는 게 아니라 자빠져 잔다고 그래.